여러분, 저는 지금 옷을 갈아입고 왔고요. <clears throat> 조금 있다가 밥을 먹고 마트를 오늘 다녀올 거예요. 왜냐면 지금 저는 휴지가 이렇게 빨리 떨어질 줄 몰랐는데 혼자 써도 휴지가 빨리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휴지랑 그리고 화장실 청소 용품 그런 것들 좀 사러 마트에 다녀오려고 합니다. 한 걸어서 이십 분 조금 안 되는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걸어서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
Simply because you're near me, honey, that when you're near me, I'm in the mood for love. Heaven is in. I'm in the mood for love, simply because you're near me, honey, that when you're near me, I'm in the mood for love. I'm in the mood for love, simply because you're near me, honey, that when you're near me, I'm in the mood for love. Heaven is in your eyes.
Bright as the stars, we're under.
여러분, 저는 지금 밥을, 저녁 밥을 먹고, <clears throat> 먹고 들어왔고요. 그리고 지금은 야구를 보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야구를 보고 있습니다. 어머나. 오늘 노을이 정말 예뻐요. 이게 이렇게 보는 것보다 예쁜데 하, 삼성 카메라에 잘 안 담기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진짜 예쁜데.
고등학교 현장을 찾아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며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거면 라면.
짜잔! 여러분, 제가 화장을 오랜만에 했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씨씨씨를 처음으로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순장님과 저녁 식사를 하고 <laughs> 그 다음에 씨씨씨에 가서 그 센터에 가가지고 채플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다시 기숙사로 올 거예요. 아, 요새 밖에 좀 저번 주에 많이 나갔다가 요새는 안 나갔거든요. 요새라고 말하기 좀 그런, 최근 한 삼 일 동안은 계속 기숙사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또 이번 주 처음으로 밖에 나가는데 그래서 너무 신나요. <laughs> 물론 마스크를 쓰고 가야 하긴 하지만 아무튼 신납니다. 오늘은 원래 오늘 목요일이 제일 한산한 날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줌 강의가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줌 강의가 생겨가지고 오늘 아침 열한 시 강의 하나 듣고 다시 두 시에 하나 듣고 점심도 못 먹고, 물론 먹을 수 있었지만 제가 음, 귀찮아서 안 먹은 것이만요. 그래도 좀 바쁜 강의 듣느라 좀 바빴고요. 이제 준비를 다 하고, 어, 원래 오늘 두 시간짜리 수업이거든요. 근데 교수님이 한 시간 일찍 끝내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아무튼 시간이 한 시간이 또 생겨버려가지고 지금 열심히 시간을 때우고 있습니다. 원래 같았으면 이제 막 수업 끝내서 화장하고 그랬을 텐데 여유롭게 끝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그리고 내일 집에 갔다 올 거예요. 평창. <laughs> 고되지만 집에 갔다 올 건데, 왜냐하면 어, 원래는 유월달 말에 가려고 했거든요. 여기서 두 달 지내고 여름방학 하기 전에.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름방학 하기 전에 기말고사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바쁠 것 같고, 기말고사 끝나면 바로 칠월 넘어가야 되는데, 바로 칠월 넘어갈 때부터는 그 제가 말했듯이 방송국 신입국원 교육 기간이 바로 칠월부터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에 집에 갔다 오기에 좀 그럴 것 같은 거예요. 바, 너무 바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네, 그냥 지금 갔다 오고 아예 방학 때 안 가려고, 못 가는 거죠. 정확히 말하면. 물론 가라면 갈 수 있겠지만 이게 네 시간 거리가 보통 귀찮은 게 아니거든요. 지금도 아, 귀찮아가지고 안 갈까 생각하는데 집에서 가져와야 되는 것들이랑 어쩔 수 없이 가져와야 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가긴 가야 합니다. 어차피 내일 가면 되니까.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중간고사 끝나고 이제 다시 컴백이에요. 원래 그, 그걸로. 그래서 과제만 내면 되고 수업 들으면 되고 그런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좀 여유로워요. 물론 완전 여유로운 건 아니지만 조금 여유로워요. 그래서 이렇게 좀 시간이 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사실 밀린 강의 들어야 되는데 귀찮잖아요. <laughs> 그래서 귀찮으니까 이렇게 수다 떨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 저 방금 약속이 취소돼가지고 <laughs> 아, 오늘 씨씨씨 가보려고 했는데 취소가 됐지 뭐예요. 어떡하죠? 이렇게 열심히 화장했는데. 흠. 제 화장은 물 건너 가는 걸까요? 아쉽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제 기숙사 가용.
열차 내처럼 밀폐된 공간에서.
여러분, 집에 갔다가 지금 다시 기숙사로 돌아왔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완전 폐인처럼 이러고 심지어 갈 때와 똑같은 옷으로 갔다 왔는데 역시 전주는 너무 더워요. 하, 아니 그리고 오늘 전주 버스 처음 탔는데 진짜 너무 험해가지고 저는 지금 또 빨리 샤워를 하고 약속이 있어서 또 가봐야 돼요. 매우 매우 바쁜 주말입니다. 아무튼 그러면 바이.
여러분, Hi. <laughs> 오늘은 국가장학금을 한번 신청을 해봅시다. 음, 제가 일단 일 학기 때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laughs> 모르겠어요. 학점이 국가, <coughs> 국가장학금 <coughs> 아, 코, 코로나 아니고요. <coughs> 약간 감기 기운이 조금 있는데 코로나는 아닐 거예요. 아니면 코로나 아니에요. <laughs> 설마 코로나면 어떡하지? 아닙니다. 그럴 일 없어요. No 접촉자, no contact였기 때문에 코로나 일단 아니고, 일단 국가장학금 아무튼 제 학점수가 very very 어, 로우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살아야는 하죠. 그렇기 때문에 신청을 해봅시다. 어우, 오늘 바람이, 바람이 매우 많이 부네요. 음흠. 공인인증서 동의. 헉! 망했네? 잠깐만. 그 과정을 또 반복해야 한다고? <clears throat> 제 학번 이공이공일 공공오일 단과대가요? 없나요? 어, 글로 있죠. 단과대가 없네, 여기는. <laughs> 나는 일 학년이고 입학은 언제 했지? 이천이십 년 삼월에 했지 않을까? <laughs> 코로나 때문에 언제 입학을 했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이걸 끄고. 어, 눈부셔. 졸업 예정. <laughs> 잠깐만요. 이천이십 년 입학, 이천이십일 년 이 학년, 이천이십이 년 삼 학년, 이천이십삼 년 졸업. 저는 휴학 아직은 할 예정이 없으니까. 그리고 저는 이월에 졸업해야죠. 그쵸. 확인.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신청을 했거든요. 다 된 것 같죠? 동의함. 이미 동의 완료되었습니다. 그쵸? 다 끝이겠죠? 그쵸, 그쵸. 뭐 신청 현황 바로 가기. 이거 눌러도 이 학기. 서류 제출은 뭐지? 아, 잠깐. 이거 또 해야 되는구나. 아무튼 신청 완료. 바이.
여러분, 이제 저는 과제를 해야 되겠죠? 더 이상 미룰 수 없어요. 나의 과제. 아, 아, 오늘 날씨 정말 좋은데 과제해야 돼요. 아무튼 그럼 바이. 저는 지금 카페에 왔어요. 이건 흔들의자. 저는 오늘 잠을 한 세네 시간밖에 못 잤기 때문에 지금 매우 정신적으로 해탈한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괜찮아요. 이제 또 과제해야 되기 때문이죠. 아무튼 여기 카페가 되게 예쁩니다. <laughs> 아, 다시 과제 지옥으로 고고.
그녀와
<laughs> 늘 등장하는 그녀.
이십사 시간 함께하는 중.
어,
아니, 솔로 홈런도 아니고 이 점 홈런이야. 미친 거 아니야? 양의지, 아, 데려오고 싶게 만드네? 구 대 이? 말이 되냐? 절대 못 따라잡음.